다음 순서로 주식회사 컬처 마스터즈와 협력기관 간의 MoU 체결이 있겠습니다. 대표님들 간의 체결이 이루어지는 동안 MoU 체결 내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문화유산 창의공간 금기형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사단법인 문화유산 창의공간과 주식회사 컬처 마스터 간의 MoU 체결은 유네스코 문화 분야 협약 이행 사업과 국제 프로그램 실행을 위한 국내 사업에서 상호 협력함을 목적으로 합니다. 세계유산, 무형유산, 기록유산 등 유네스코 문화유산 사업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 문화유산의 통합적 접근을 촉진하는 데 상호 협력하고 연대합니다. 그리고 중앙아시아 및 실크로드 지역 문화협력을 위해 정보 공유와 네트워크 활동에서 적극 협력합니다.
박수 한번 하시죠. 박수 한번. 감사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네, 우리 금기형, 제가 어, 그 평소에 존경하는 그 금기형, 네, 우리 예, 이렇게 하고 찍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하고 그래, 그래도 일 분은 마이크를 주셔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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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습니다. 네. 우리 금기형 어, 유네스코 아태 무형유산센터 사무총장님을 어, 역임하셨고 지금은 어, 사단법인 그 문화유산 창의공간의 이제 대표이사님이신데요. 어, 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그 박 박사님과 같이 어, 여러 가지 인연이 있어요. 그런데 아까 이제 우리 이문영 교수님도 말씀하셨고 이제 쉽지가 않죠. 저희들이 지향하는 바가 그래요. 어, 이제 저희 이제 문화유산 창의 공간은 작년에 이제 딱 일 년 전쯤 했는데 핵심이 그 연결과 공유입니다. 연결이 안 되면은 뭐 어차피 뭐 요새 혼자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이제 모든 것들이 서로 나누지 않고서는 게 지속이 안 되는 거고, 그런 점에서 지금 이제 컬처 마스터즈가 됐다는 얘기는 아마 쉽지 않을 거예요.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쉽지 않더라고요. 그렇지만 옆에서 초기에 조금만 손을 얹어주고 조금만 기인이 돼주면 그게 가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런 점에서 저희로, 저희 입장에서도, 저희 입장에서 사실 컬처 마스터즈가 이렇게 함으로써 저희들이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을 것이고, 저, 저희 이제 창의 공간이 아마 컬처 마스터즈가 또 부족한 부분을 아마 채우게 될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갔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잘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 이거 한번, 예. 이거 한번 더 하실까요?
그러, 그러실래요?
네.
다음으로 국제문화재전략연구소 박동석 대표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사단법인 국제문화재 전략, 전략연구소와 주식회사 컬처마스터 간의 MoU 체결은 문화공동체 발전을 위한 전략 수립과 보급, 문화재 분야 국제협력 네트워크 발전을 위해 함께 노력합니다. 또한 문화재 분야 공동사업을 위해 상호 협조하며 K-헤리티지 뉴스 활성화와 국내외 사업 홍보를 위해 함께 노력합니다.
네. 우리 박동석 이사장님은 뭐 K 헤리티지 뉴스, 그 예를 들면 문화재를 전력화하는 그런 사업도 하시고, 또 이제 방송, 또 사실은 뉴스죠. 그래서 신문, 그래서 그 이 문화재 분야뿐만 아니라 어, 이 문화 분야에서 굉장히 혁신적인 어, 사업을 좀 하고 계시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그, 어, 저는 그 문화재청 관료 출신입니다. 삼십육 년 공직생활을 마치고 좀 일찍 나왔습니다. 어린 나이에 공무원 해가지고 서름을 고등학교 졸업하고 공무원 생활이기 때문에 나와서 은퇴해서 그 제가 이렇게 하나 그 연구소를 만든 이유가 다른 분야를 하면은 다 이 등 하겠더라고요. 기라세 같은 교수님들인데 이제 국제와 전략적인 측면에서는 어, 선생님들하고 좀 다른 분야를 개척하면 되겠다. 그리고 헤리티지라는 인류 공동체 유산을 네트워킹, 인간의 네트워킹, 디지털 네트워킹 이렇게 하게 해든 해보는 역할을 좀 남은 여생을 그렇게 가보는 게 어떨까라 해서 문화재에다가 전략자를 붙이니까 약간 비아냥거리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헤리티지계에서 문화재가 쓴 전략이라 그러는데 지대한 정치적이고 경제적이고 사회적이고 전략적인 그 테마가 바로 헤리티지인데 그거를 놓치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헤리티지 분야에서 문화유산 분야에서 고고학이나 역사학적 시각에서 보는 게 아니라 문화재 정치학, 문화재 사회학, 문화재 경제학, 문화재 심리학 전혀 다른 시각에서 헤리티지를 바라보는 시각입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렇게 또 우리 박성용 박사님과 또 같이 한 회사에 근무를 했었으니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이제 하나는 사익적인 측면에서 경영 측면에서 헤리티지를 이끌어가고 저는 공익적인 측면에서 이끌어간다면 두 기관이 손잡고 이렇게 같이 간다면 따뜻한 대한민국이 세계를 향해서 또 이제는 세계 속이 아니야 한국 세계 속의 한국이 아니라 세, 하, 아니야, 세계 한국 속의 세계를 이끌어가고 또 같은 그 영토 문화에서 문화 영토론을 확장해 가는데 두 기관이 한 지혜를 모은다면은 또 선생님들과 같이 간다면은 훨씬 더 아름다운 대한민국이 미래 후손들한테 남겨주는 역할을 하지 않을까. 우리 단군 할아버지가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놓고 줬잖아요. 그럼 우리도 또 한번 오천 년의 우리 후손들에게 아름다운 문화를 남기고 문화 공동체로서 같이 이끌어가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대표님. 네.
어, 다음은 삼농연구소 이승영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주식회사 삼농연구소와 주식회사 컬처 마스터 간의 MoU 체결은 양 기업의 발전을 위해 정보 공유 및 협력 사업 개발을 추진하며 특히 애그리컬처의 연대를 통해 K한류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 함께 일하며 이를 위해 가칭 K컬처 센터의 해외 설치 등 제반 전략 수립을 위해 공동 태스크포스 팀을 구성합니다.
특히 이제 어, 이승영 대표님은 그 자기 자신의 이제 기업을 한 이십 년 하신 분이에요. 근데 이렇게 갓 태어나는 이, 이 베이비하고 이렇게 협약을 해주시는 거는 우리 새 대표님한테 진심으로 제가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고요. 어, 특히 그 이승영 대표님은 이게 보시기도 이제 후덕하게 보이시지만은 여러 가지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어, 비슷한 그 조직을 운영하고 계셔서, 어, 제가 이제 나중에 잘 되면은 진짜 잘하려고 마음 먹고 있고요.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전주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어, 실제적으로는 이제 농업과 관련된 어, 다양한 형태의 그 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박성용 대표가 하고자 하는 이 문화 장인 그리고 문화 공동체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전체적인 가치를 높이는 그런 사업들과 연계해서 본다라고 그러면 어 농업하고 어떻게 연계가 될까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실제 농업 분야에 관련, 관련해 가지고 어떤 생산이라고 하는 산업적인 부분들로만 보면 실제 같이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전혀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실제 농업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조금 더 깊이 살펴보면은 어, 논과 밭, 산과 들을 통해 가지고 이 농촌이라고는 공간 속에서 수없이 많은 우리의 인류 문화유산들이 에, 등장을 해왔었고, 그러한 부분들이 현재까지 계속적으로 진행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러한 농업 유산들과 그리고 문화장인 그리고 문화 공동체라고는 이런 부분들의 이 연결성이 언제든지 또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는 부분들이 있어서 같이 협력 사업을 해보자라고 했을 때 흔쾌히 수락을 했었고, 앞으로도 이러한 부분들을 통해 가지고 더욱더 문화 어,
컬처 마스터.
Culture Masters 여기와의 지속적인 관계 설정을 통해 가지고 더욱더 서로 간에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자, 모두 함께 축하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좀 이따 예, 예. 식사 같이 하시죠. 좀 이따 식사 같이 하시죠.
이제 창립 기념 케이크 커팅식과 단체 기념사진 촬영을 하려고 하는데,
컬처 어, 마스터즈 화이팅으로 하겠습니다. Culture Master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어.